이? <laughs> 오.
엄마야, 엄마 나갔다 올게. <laughs>
뭐야?
아빠랑 잘 놀아.
응.
로아야, 엄마 나갔다 올게.
엄마 빠빠이 해, 빠빠이.
빠빠.
엄마 빠빠이.
안녕.
<laughs>
잘 놀아.
빠. 음. 로아 일어났어? <laughs> 우리 애기 일어났네. 오, 로아야 나는. 로아 일어났어? 자, 맘마 보러 갈까? 맘마? 응, 맘마. 엄마 보러 가자. 기저귀 갈고. 와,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 아, 아빠가 맘마 줄게 이제. 오, 고기 먹어봐. 응. 고기, 어이구 크네. 잘라 먹어야 되겠네. 그렇지. 예. 먹어. 응, 그렇지. <laughs> 로아 얼굴 좀 보세요. 오. <laughs> 저리 치워. 이? <laughs> 이? 얼굴에 딸기 범벅이네. 오. 응, 붙여봐. 오, 그렇지. <laughs> 또 붙여봐, 로아가. 그렇지. 누구야? <laughs> 누구야, 로아가?
로아야.
우리 애기, 안녕.
<laughs> 안녕하는 거야?
<laughs> 안녕 해준 거 처음이네, 엄마 나갔다 왔을 때.
그러게.
안녕.
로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빠랑 잘 놀았어?
아빠랑 잘 놀고 있었어요.
뭐 했어? 우리 애기 뭐 했어?
똥도 두 번 싸고,
똥 두 번 쌌어?
책을 그냥 두 개씩 계속 갖다 줘가지고 아빠가 입이 아파 죽겠네. <laughs>
<laughs> 엄마 가방.
엄마 가방?
엄마 혼자 나가면 이렇게 작은 가방 써.
맞아, 기저귀 쓸 수도 있어, 로아야. 네. 로아 찍고 있지, 아빠가. 손에 있는 거 먹어봐, 로아. 잼잼만 하지 말고. <laughs> 잼잼 떡으로 만들어서 먹는 거야. 그 소리 들리겠네. 달라까지 앞으로 달라. <laughs> 앞으로, 에이. 앞으로, 앞으로. 맘마 먹을 사람 소파에 앉아 있어. 자, 우리 로아 기다리고 있지. 자, <laughs> 자,
오늘 아빠랑 아주 잘 놀았네. 엄마 바쁜데. 잘했어. 아빠 양말 갖다 줘. <laughs>
주세요. 다 주세요. 그렇지. 졸려.
졸려요.
<laughs>
눈 비벼요.
자, 바로 있네.
자자.
자. <laughs> 산골짜기 다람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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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띵!
어잉? 분실하지 마.